네, 사월 십삼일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신규 이성 카드 팔 종이 추가됩니다. 추가되는 카드는 다음과 같으며 모든 카드 뽑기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나글파르, 카라툰, 하임달, 라인, 요거스토스, 파멸의 군세, 아그니, 블로디웨이드, 몰렉, 도그마. 어, 갑자기 신규 이성 카드 추가. 뜬금없긴 하네요. 콘텐츠 연습 모드에서 체력 설정 옵션에 일십, 백, 천만, 만배 옵션이 추가됩니다. 음, 그렇군요. 밸런스 정명기, 무기효과, 혈성 삼카타, 차징 요구 시간이 대폭 감소하고 피해량이 상향됩니다. 블러드버스트 시전 시 차징이 추가됩니다. 차징 중에는 하이퍼 아머 상태가 되고 넓은 범위의 적들을 끌어당깁니다. 차징 완료 시 블러드버스트 피해량이 백팔십 퍼센트에서 이백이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차징 시간이 삼 초에서 일 점 오 초. 저번에 삼카타 무기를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뭐야 이 개쓰레기는 하고 바로 갈았던 적이 있죠. 어, 갈았는데 버프가 됐군요. 좋아요. 특임 퀘스트 검은 빙산 정상 거울 속의 그녀의 특정 퀘스트 아이템 모아오기 진행 시 퀘스트 아이템이 백 퍼센트 드랍되도록 변경됩니다. 음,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그 가면이랑 설산 뭐 눈 같은 거 모으는 거였죠? 이게 확률이다 보니까 하루 만에 퀘스트 완료가 안 됐었죠. 그리고 스토리 던전에서 드랍되는 승급 장비의 확률이 상향됩니다. 뭐 스토리 퀘스트 중에 승급 장비가 더 많이 떨어진다, 이 등급에서는 그거 같습니다. 바이스 엔피씨를 통해 희귀 장비 제작 시 요구되는 페니 반죽력구 파, 파편 결정의 양이 대폭 감소합니다. 오, 이거는 전설 아이템이랑 똑같이 만든 거죠. 그리고 뭐 아래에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나글파르 제르맹을 통해서 백 레벨 영웅 장비들 만들 때 똑같은 것 같아요. 전설 장비들이랑 똑같은 루트를 타고 있고요. 그리고 특수 퀘스트 숙련자의 자격에서 요구하는 레바테인 조각의 양이 사백 개에서 백 개로 감소합니다. 이거는 그거죠? 그 예전에 우리 처음 영웅 장비 나왔을 때 어! 사백 개 어디 갔어요? 그겁니다. 그게 백 개로 감소했네요. 어, 변환 시에도 요구되는 영, 희귀 영웅 장비의 잔해랑 균열석, 페니의 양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확실히 전설 띄우기 전에 희귀랑 영웅 맞출 때는 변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교환 불가 아이템이긴 하지만 많이 만들 수 있고 하면서 어, 훨씬 빨리 올라올 수 있도록 벽을 낮춘 것 같네요. 그리고 카프리올에서 등장하는 빅데디 사이프러스가 판매하는 백 레벨 희귀 장비 구매 제어가 키드에서 페니로 변경됩니다. 오, 이거 딱 이틀 전인가 제가 파랑매로 돌다가 연옥 신발 오십만 퀴드에 파는 거 보고 어, 요즘 물가를 모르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물가를 알기 시작했어요. 나글파르 선수와 선미, 오디세이, 모로스의 사천왕에서 등장하는 빅데디 사이프러스가 판매하는 백 레벨 영웅 장비의 판매 가격이 감소합니다. 균열의 미궁에서 추방처, 추방자 처치 시 드랍되는 keystone의 최소, 최대값 상향됩니다. Retroactive 추방자 처치 시 확정적으로 드랍되는 승급 장비 개수가 기존에서 한, 기, 주, 기존 한 개에서 두 개로 상향됩니다. 어, 이제 추방자 잡을 맛이 조금 더 난다 이 맛이긴 한데, 어, 균열의 미궁은 음, 추방자만 업데이트할 게 아니고 그냥 전체적인 속도감을 업데이트하면 좋을 텐데 그건 아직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예진이 응원해봄 온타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어, 이거는 아마 그거일 거예요. 일 일마다 포장지 주는 거, 그거 말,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화점 상품, 어, D타입 추가, 그리고 개선, 던전 시작 이후 전투 진행 중에는 파티원을 추방할 수 없도록 변경됩니다. 전투 진행 중. 이거는 뭐 대기하는 시간에는 충분히 강퇴할 수는 있다. 근데 이 부분이 좀 사건이 많이 일어났나 봐요. 하다가 막 강퇴당한 사람들이 좀 많던데, 그 들어보니까 일부러 막 그런다더만요. 파티 친구 추자, 추가 시 우측 하단에 안내 팝업과 함께 사운드가 출력됩니다. 신들의 가호 아이콘의 마우스 오버 시 사운드가 다른 아이콘들과 동일한 사운드로 변경됩니다. 제작 목록 아이템 설명에도 포장 가능 횟수가 표시되도록 개선됩니다. 거래 중개소에서 등록 물품의 회수 수수료와 최대 등록 기간이 조정됩니다. 회수 수수료는 기존의 십 퍼센트로 인하됩니다. 기존의 이 점 오 퍼센트를 가져갔거든요. 그러면 영 점 이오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뜻인가요? 그쵸? 기존에 십 퍼센트로 인하되니까 원래 이 점 오 퍼센트를 가져갔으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가져간다. 물품의 최대 등록 기간도 기존 삼십 일에서 칠 일로 축소됩니다. 파티원이 마을 귀환 시 보게 되는 경고 팝업의 문구 내용이 개선됩니다. 연습 모드 체력 설정 옵션의 문구가 이해되기 쉽도록 개선됩니다. 퍼센트로 수치 표기하던 부분이 두 배와 다섯 배와 같이 변경됩니다. 정면기 무기 효과, 혈성 삼가타 시전 시 하이퍼 아머가 즉시 발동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오, 아니 삼가타를 많이 건드려주네요. 쓰레기 같긴 했어요. 얼메인 야수도 좀 건드려주는 건 어때? 저번에 공속 상승은 그게 쓰라고 만드는 거니? 자, 마리 아발란체 백브레이커 강화 일 단계 펌프 위더 피해량이 특정 조건에서 두 번 적용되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아발란체 딜이 줄었는데요. 눈물. 아이언피스트 격렬한 리듬 추가 특수효과가 의도와 다르게 격투의 리듬 스킬 강화 이십 레벨 미만에서 발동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아라 네레이스 하이퍼 스피너 프라우 토킨 텐더 특수효과로 출현하는 물 형상들이 해당 스킬의 시전이 취소되어도 즉시 사라지지 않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어, 원래는 사라지지 않았나봐요. 그러면 이것도 버그 수정이지만 너프. 자, 일렉트로 매그니토 베세르크본 장비의 특수효과 버서커가 투스킬을 연달아 시전할 때 정상 동작하지 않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자, 시스템. 현재 달성할 수 없는 레이드 관련 칭호 십일 종이 리스트에서 제거됩니다. 특정 스킬 사용 시 몬스터 체력이 회복되는 현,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거 그 트러블 슈터로 한 그 질을 하고 있으면은 자꾸 체력이 회복됐는데 그거 말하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찬란한 봄날의 주사위 이벤트의 사운드 레벨이 큰 부분이 <laughs> 큰 부분이 수정됩니다. 장비 비교 tooltip에서 다른 캐릭터의 능력치 변화량도 포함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장비 비교 tooltip에서 원거리 및 근거리 피해량이 표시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돼. 야, 이씨, 좀 알려달라고. 그냥 근거리 원거리가 뭔지 좀 알려달라고. 다른 거보다 그게 가장 우선시 돼야 된다고. 지금 개조에서도 원거리 근거리 어? 어떻게 원거리랑 근거리를 나눠놨으면 장비 개조에서 그러면 우리가 원거리 스킬을 쓰고 있는지 근거리 스킬을 쓰고 있는지 좀 알려달라고. 가장 우선시가 돼야 되는 게 뭔지를 아직도 모르나? 클랜 퀘스트 완료 이후에도 엔피씨에 퀘스트가 표시되고 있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장비 개조 성공 실패 결과 화면에서 액션키 입력 타이밍을 변경하여 결과 화면을 확인할 수 있도록 수정됩니다. 아, 그렇군요. 거래 해체 슬롯 등에 등록한 아이템의 잠금 처리가 인벤토리 탭을 이동해도 해제되지 않도록 수정됩니다. 초회 보상을 모두 수령한 후에도 관련 보상 어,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뭐가 있나 한번. 일일 특별 보상 던전 클리어 시점에 파티 추방당할 경우 보상을 받지 못하고 보상 횟수만 차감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거 억울하게 강퇴당하시는 분들을 위한 것 같습니다. 선미 깨어난 전설 던전의 몬스터가 간헐적으로 투명화되는 현상이 수정, 수정됩니다. 이거 오른쪽 방 말하는 거죠? 어, 수정됐습니다. 이젠. 트라우마 벼락 피격 시 피격자의 능력치에 따라 기절시간이 늘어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거 파랑매들 오 초간 기절했었죠? 그거 수정됐습니다. 아니 얘네 진짜 우선순위, 야, 우선순위 제대로 잡어. 지금 균열의 미궁 추방자가 문제가 아니고 균열의 미궁의 속도감을 늘려야 되고, 그리고 보상 애초에 만약에 처음에 카드를 깠을 때 기대감이 없잖아. 처음에 카드 깠어. 어? 세 개 맞았어. 축복이야. 그럼 축복 어쩌라고? 축복 한 개 더 받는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 달라지는 거 없지. keystone이 나왔어. 세 개나 다섯 개 줘. 어쩌라고? <laughs> 카드를 그렇게 조금 줄 거면은 어, 아예 없애든지, 그 재미 요소를 만들어둔 걸 없애던지, 아니면은 그 보상안을 조정을 하던지, 그게 우선시가 되어야 할 거고. 그리고 원거리 근거리 피해를 알려줘야지. 원거리 근거리 뭐 피해량이 표시되지 않는 뭐 어쩌라고. 원거리 근거리 뭐가 원거리인지 근거리인지를 모르는데, 음?
티에스엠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그게 가장 문제라니까?